야, 여기 1위 많이 했네. 유명한 여기 1위 많이 했어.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감독님. 안녕하세요.
저희 잠깐 들어와서 좀 봐도 될까요? 아, 고맙습니다. 안녕. 어?
어우, 바짝 들었네.
이야, 군기가 바짝 들었네.
와, 멋있다.
씨름부 나왔네. 모여봐, 모여봐. 아니, 근데 왜 이렇게 군기가 바짝 들었어? 이거 봐.
형, 우리 운동부 친구들은 저 군기로 가는 거예요, 사실.
우리 운동부. <laughs>
위계질서 예의부터 배우잖아요.
맞아.
그죠?
네.
든든하다.
다 목표가 씨름 선수야?
네. 네.
너 아니야? 꿈이 뭐야?
과학자 아니면은
<laughs> 귀여워.
그럼 씨름 잘하는 과학자가 되고 싶어서 씨름부 하는 거야?
그럼 진짜 과학자나 뭐 이렇게 되려면 일단 씨름부부터 그만둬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이제 과학 공부해야 되니까.
이 과학자 하려면 지금 과학실에 있어야지.
그럼 우리 홍빈이 최종 꿈이 뭐예요? 씨름 선수로서 나 이렇게까지 되고 싶다. 일단 아직 꿈은 없어요? 목표.
안 돼, 안 돼. 아니, 아니, 씨름했다면서.
아, 근데 뭐 전 사실 이제 와서 말씀드리면 저는 초등학교 때 농구를 좋아했어요. 반 대표였어요. 키가 크니까.
그렇지.
예, 예, 그래서 뭐 이제 6학년 때 제가 공부도 별로 안 하고 하니까 담임 선생님께서 어느 날 중학교를 운동부로 진학하는 게 좋겠다.
어렸을 때 키 크면 유리하니까.
그래서 제가 농구 좋아하는 거 아시니까 아, 농구부로 가겠구나. 알겠습니다 하고 학교 끝나고 엄마랑 담임 선생님이랑 빈 교실에서 한 20, 30분 대화를 나누시고 엄마가 딱 나오셨어요. 그래서 이제 저는 마음의 준비가 돼 있으니까 성규야 이제 운동부로 중학교에 가는 게 좋겠다 해서 엄마 알겠어요. 씨름부다. 씨름부다.
한지 얼마나 됐는데?
1년 정도 됐습니다.
야, 그럼 말 나온 김에 1년 동안 배운 기술 한번 보여줄 수 있어요?
네.
민호 삼촌 한번 잡아뜨려 볼래요?
잡아뜨리다니.
<laughs> 아니, 싫으면 잡아뜨리는 거예요.
아유, 야, 내가 초등학생을 못 이길까? 아유, 나 진짜.
보여줘요.
하마자.
아, 보여줘요.
삼촌도 드림팀에서 씨름한 사람이야.
자,
배치기. 허세라니. <laughs> 진짜. 자막. 자, 너 삼촌 드림팀에서 씨름 엄청 잘했다.
제 1경기 들어갑니다. 자, 과연. 오. 자, 민준이, 민준이, 민준이! 아! 오. 자, 민준이, 민준이, 민준이! 아!
어땠어요? 진짜로 세요?
자,
힘 세더라. 나를 이겨야 돼! 나를 이겨야 돼! 나를 이겨야지. 나를 이겨야지.
어떻게든 애를 이겨먹으려고 그러는 장민호. 아! 애를 이겨먹으려고 그러는 장민호. 아! 아! 민준이 아, 매너까지.
누가 봐도 봐줬지. 파이팅!
아이고!
아. 아니.
야.
힘들어. 그럼 민준이 지금 나 넘긴 기술이 어떤 기술이에요?
밭다리입니다.
밭다리?
네.
어우, 이름 자체가 굉장히 자존심 상한데 밭다리로 넘어졌다 그러니까.
<laughs> 근데 민준이가 느낀 우리 장민호 삼촌은 어땠어요? 뭐 기술이라든지 힘이라든지.
좋으셨습니다.
애들 순진해가지고.
오, 홍빈이 힘 세더라.
우와. 우와. <laughs> 와, 저 장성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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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성규. 어. 어. 야.
무슨 바위 같아.
돌덩어리 같아, 애들이.
바위 같아. 와, 홍빈이 대단하다.
저 홍빈이는 성규 삼촌을 이긴 기술이 어떤 기술이야?
혹시 기술 안 썼니?
이렇게 씨름한 지 얼마나 됐는데 이렇게 기술을 모를까? <laughs> 어? 홍빈이 씨름 얼마나 했어?
7개월에서 8개월.
7, 8개월 됐구나. 저 때 뭐 off the record지만 실제로 성규가 이 흉부에 지금 고통을 호소했었어요. 진짜 눌려가지고 그 정도로 기술이 잘 들어간 거지.
맞아요. 진짜 잘하더라고.
그 단체복은 누가 만들어줬어요?
감독님께서 사주셨습니다.
와. 아니 근데 이렇게 감독님께서 우리 선수들을 굉장히 아끼시는 게 느껴지는데 우리 학생들한테 또 감독님은 어떤 분인지 궁금하거든요.
감독님이 일단은 장점부터 한번 얘기를 해보자. 장점부터 한번 얘기를 해보자.
장점은 없어요?
예절이 많이 바르. 예절이 많이 바르.
<laughs> 예의가 바르신 것 같아요. 감독님. 우리 감독님은 예의가 바라요.
예절이 바르네.
우리 소장급.
저도 운동할 땐 정직하시고.
정직하시고. 그렇구나.
그럼 장점은 많이 나왔으니까 혹시 좀 아쉬운 점, 감독님한테 바라는 점 있는 친구 있어요? 이 자리에서는 다 얘기해도 돼요.
그래. 홍빈이 뭐 있어?
저는 없는 것 같습니다.
홍빈이는 없어. 홍빈이는 없어.
온몸을 바들바들 떨면서 얘기해.
그래, 감독님 얼마나 평상시 때 무섭게 하면은.
아닙니다.
아니, 거의 도미노처럼. 아닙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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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니 근데 저는 홍빈이를 보면서 제 옛날 생각이 난 게 삼촌도 밤 10시에 밥을 많이 먹였었거든요. 요즘 우리 친구들은 어떤 식으로 또 끼니를?
집에 가면 또 어머니가 또 맛있는 거 해줄 거 아니야.
감독님께서 사주실 때는 집에 가서 잘 안 먹습니다.
그럼 감독님이 사주시는 밥이랑 어머니께서 차려주시는 밥이랑 어떤 밥이 더 맛있어요?
어, 어머,
엄감님은 어떤 님이죠?
언감생심.
엄마도 해야 되고 감독님도 해야 돼서 엄감님이라고 지금.
진짜 귀여웠어.
예. 엄마, 감독님, 음식, 엄감님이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언감생심.
<laughs>